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명절의 첫날이네요. 토요일인데요. 일단은 어, 오늘은 기존하고 좀 조금 다른, 궤가 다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조경이 이제 하드웨어 중심 공원이었다 그러면은 이제는 공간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뭐 엘더블유엠 모델, 스마트 글라스 같은 것 때문에 이제 소프트웨어로 공원이 변경되는, 이제 하드웨어 공원에서 소프트웨어 공원으로 살아있는 공원을 만들어가는 과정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체적인 맵을 보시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 중앙에는 어, 디지털 트윈이 있고요. 그 디지털 트윈을 만들려면 당연히 비아이엠이 들어가야 되죠. 그 다음에 이걸 운영해주는 어떤 데이터의 저장 센터가 이제 메인 서버가 되는 거고요. 이걸 이제 에이아이가 관리하게 되겠죠. 그래서 밖에 엘이디 라이트 시설, 센서들, 액추에이터, 스마트 글라스, 그 다음에 에이아이 캠이 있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이런 모든 총괄적인 부분들을 이 디지털 트윈이 운영하는 이런 시스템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BIM 시대가 열렸지만 외적인 부분을 더 열, 노력을 해야 되는 그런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디지털 트윈을 가기 전에 이 비아이엠이 왜 중요한지 간단하게 올해부터 변경되는 걸 말씀드리면요. 일단 공공공사 BIM 의무화 로, 로드맵이라는 자료가 있습니다. 이제 법적 근거는 하단에 보시듯이 대형공사 등 입찰 방법 심의 기준에 의해서 지정이 되어 있고요. 건설산업 BIM 시행 지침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건설 활성화 방안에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법령으로 잡혀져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 위에 보시는 것처럼 조경이 눈에 안 띄는데 여기 하천, 항만 등에 속해져 있고 토목은요. 조경은 이 건축 하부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로는 토목을 대표하는 거고요. 건축, 그 외 공사들 이렇게 다 묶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어, 지금 이제 유예가 안 되는 게 뭐냐면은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이제 용역이 시작됐기 때문에 사 년의 유예 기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올해 이십육, 이십팔, 삼십이 돼가면서 이제 사 년 남은 겁니다. 이제 전체 전면 시행되는 게 이십, 그러니까 이십육 년에 오백억 이상, 이십팔 년에 삼백억 이상, 삼십억에는 삼십, 삼백억 미만이기 때문에 이제 전체 다 해당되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은 사 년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보급률을 보게 되면요. 일단은 대형 건설사, 일군 건설사는 팔십 퍼센트 정도 보급돼 있고요. 건축사들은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그러니까 절반 정도 보급돼 있습니다. 그리고 토목은 좀 늦긴 했지만 지금 현재 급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로 올라가고 있는 게 뭐냐면 공공기관에서 서드 파티 프로그램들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건축은 Revit base 해갖고 Dynamo나 서드 파티로 묶어버리면 되고요. 뷰어도 많고요. 그리고 전 세계가 어떻게 보면 통일되어 있습니다. 토목도 마찬가지고요. Civil 쓰리디 베이스에. 물론 다른 것도 있죠. 근데 대표적인 게 오토데스크사가 이제 거의 주무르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조경만 이제 도입 초기 단계입니다. 십 퍼센트 미만이고 여기서 한 팔십 퍼센트는 저희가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판단하기에 에이아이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건축은 성숙 정착 단계고 토목은 가속 확산 단계면서 조경은 도입 준비 단계입니다. 근데 저희가 안타까운 건 뭐냐면 저희도 이걸 할 수 있는 여력이 거의 없습니다. 뒤에 그 부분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이 지금 얼마나 바뀌고 있는지를. 일단 건축은 <clears throat> 공공도 있지만 또 민간 부분도 있습니다. 민간에서 이제 비아이엠을 하게 됐을 경우에는 용적률 건폐율이 인센티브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현재 국비로 해서 교육도 많이 시키고 있죠. 그래서 지금 건축 토목은 전문 인력 양성 과정이 되게 잘 돼 있고요. 용역에도 이걸 하게 되면 또 지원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조경도 있는데 신청을 안 하고 있는 거죠. 법적으로 못하게 하거나 이런 건 아닌데 지금 이런 차이점이 있고요. 자, 그럼 올해 이제 조경에서 나올 오백억 이상이 대충 몇 개인지 에이아이가 이제 검토를 해줬는데, 음, 뭐 천억 원 넘는 공사들도 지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설계에 국한되는 게 아닙니다. 시공도 포함됩니다. 공공공사는 모두 포함되기 때문에 실제로 에이아이가 판단한 걸 올해, 올해 크, 그러니까 메이저가 한 여덟 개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역비는 뭐 꽤 되겠죠. 다 삼억 이상은 될 겁니다. 삼억, 사억 이상도 될 걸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는 한 이십여 개 정도가 나올 걸로 보고 있는데 많게는 이십오 개까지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안타까운 부분이 저희 맨파워로 이걸 다 할 수 없을 뿐더러 이제 지금 새로 나오는 게 너무 많아서 비아이엠을 하고 있으면은 저희도 이제 도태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엘엘엠 모델이었죠. 기존의 에이아이는 언어 모델이었는데 지금은 월드 모델입니다. 그걸 누가 주축으로 끌고 가고 있냐면 구글 맵하고요. 그 다음에 음, 세슘입니다. 세슘은 이제 측량도 갖고 있고 비아이엠도 갖고 있는 회사죠. 이 회사가 지금 이렇게 구글하고 연동해가지고 어플리케이션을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세슘 짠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뉴욕의 센트럴 파크인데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가져오고 있습니다. 아, 옛날보다 굉장히 화질도 좋아졌고요. 퀄리티도 많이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어디까지 발전되고 있냐면요. 요 모양에서 이제 실시간으로 에이아이가 이걸 렌더링을 더 올려줍니다. 퀄리티를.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이 특정 구역에 비아이엠을 했다. 그러면은 외부는 이 세슘이라든지 구글 맵으로 이렇게 앉힐 수가 있습니다. collider도 다 지원해주고 rigid body도 되고 그림자도 다 됩니다. 특수효과 다 되고요. 그 전 세계가 지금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물론 한국은 브이월드라든지 에스맵 같은 걸 링크해서 받아야 되기 때문에 힘들긴 한데, 저희가 편해진 게 뭐냐면 저희 부지 일대만 만들면 외부는 이렇게 다 무궁무진하게 지원해주기 때문에 이 월드 모델이 거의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정보까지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이게 또 이제 구글 글라스하고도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비아이엠은 요거는 이제 아주 세 발의 피의 작업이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게 세션 모델 한번 보여드렸고요. 자, 그래서 이제 비아이엠을 납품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건축하고 토목은 <clears throat> Revit이라든지 Civil 쓰리디가 있고, 뭐 나비스웍도 있고요. 인프라웍스도 있기 때문에 그걸로 뷰어가 대체가 가능한데, 조경은 하, 인프라웍스로 볼 수 있지만 인프라웍스로는 물량을 또 뽑기 어렵기 때문에 실제로는 이렇게 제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저희가 제작해서 납품하는 형태가 되는데, 특징을 보면 뭐 오토캐드 기능은 거의 갖고 있어요. Pan, orbit, zoom, rotate, 설명, 우수 시뮬레이션, 공간 안내, 그 다음에 지하 파이프라인, 수목 성장 다 되기 때문에 건물 살았다 떴다 하는 것들까지요. 그래서 이렇게 뷰어가 되는 거고요. 이제 뷰어가 되게 되면 그 다음에 이거 좀 화질이 좀 흐립니다. 이게 저희 보안 사항이라 가지고 이거하고 어떻게 연결되냐면 바로 밑에 평면이 연결됩니다. 이 평면은 외부 센서들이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사람이 들어오거나 온도, 습도, 미세먼지 상황들이 다 여기 동시에 뜨게 됩니다. 그래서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실 시스템이 되는 거고요. 이게 설치해 놨던 건데 보안 사항이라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작업 과정 중에 있었던 겁니다. 최종 보도는 아니고 이렇게 외부에 백엽상 같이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미세먼지 센서, 온도계부터 해서 토양 수분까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센서들이 다 여기로 구글 서버 통해 가지고 연결되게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근데 저희가 장기적으로는 이제 씨씨티비도 연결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새 집도 보여주고요, 새에다 밥도 주고 뭐 이런 것들 시스템들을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해야겠습니다. 그러면은 테스트 중이고요. 저희가 요 에이아이 카메라 기능이 됩니다. 작지만. 그래서 이렇게 돌려볼 수 있게끔 이렇게 저희가 링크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원격으로 됩니다. 이게 지금 선이 없으니까 원격 제어가 돼가지고 서버로 값을 가져올 수 있게끔, 키보드로 제어할 수 있게끔 이렇게 다양하게 연습합니다. 조이스틱으로 저희가 만들 수도 있고요. 이미 이제 하드웨어들 제어하는 법은 다 뭐 거의 마스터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된다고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제 티비가 백오십 인치 티비가 백만 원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대형 파고라라든지 이런 안내센터에도 저가로 이제 공급할 수 있게끔 이제 가성비 높은 제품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모니터를 활용해서 저희가 이미 납품한 것도 있고요. <clears throat> 디자인만 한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오 년 전에 저희가 이미 완성해서 스-, 스마트 엑스포에 나갔던 것들, 이것도 저희가 금강역에 납-, 대청댐에 납품했던 것 있고요. 이것도 지금 납-, 납품한 게 있고, 또 기타 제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아임을 만들게 되면 디지털 트윈 관리센터, 이렇게 체험형 체육시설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만 들어오는 이런 시설이 아니라요. 저희가 이제 하고 있는 건 뭐냐면 여기다가 에이아이 기능을 넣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탔을 때 빛도 내주고요. 음악도 틀어주고 말도 해주고 영어 번역도 되게끔. 그리고 고장났을 때는 아까 같이 디지털 트윈을 통해서 어디 어디가 고장났다는 걸 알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용자가 어떻게 되고 뭐 안전 문제도 해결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조경의 street furniture들을 다 이제 에이아이 기능을 넣는 거를 이제 당장은 아니겠지만 지금 한 개 한 개씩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실험하고 있는 게 이제 엘엘엠 모델이죠. 이거는 한국말을 할 수 있는 것들이고, 이거는 전 세계 이백오십 개국 언어 번역할 수 있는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영어 교육할 수 있게끔 자막도 뜰 수 있는 시스템들. 이런 식으로 일단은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모니터가 저렴화되기 때문에 뭐 투명 모니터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 조경 놀이시설들이 이제는 로봇이 되는 겁니다. 생각을 갖고 있는. 그래서 고장나고 맞춰주고 위험하게 탔을 때 경고도 내리고 파워를 끈다든지 약간에요. 뭐 이제, 이제 태-, 태양광 발전이나 이런 것도 연동도 시킬 수도 있고요. 이렇게 발전할 걸로 저희는 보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추구하는 거는 이 비아임이 아니라 디지털 트윈하고 이 공원 전체에다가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게 주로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페이스 컴퓨팅의 하나가 또 하나가 뭐냐면 안경입니다. 글라스. 이제 거의 출시 임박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이 디지털 트윈하고 빔으로 연습한 내용을 다시 안경하고 연결시키는 이런 기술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앱으로 이렇게 연습하는 부분들 지피에스하고 자이로스코프 연결해서 방향까지 다 설정하는 거를 그대로 안경에다가 출력 방향만 바꾸면 됩니다. 그래서 구글 글라스가 나오면은 이런 것들이 또 되게끔 이렇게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보시면 어, 올해만 나올 비아임이 이십 개 이상으로 보고 있는데요. 어떻게 더 많을 수도 있고요. 용역비도 건당 다 상당한 금액입니다. 근데 이제 이런 일을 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보시다시피 이십팔, 이십, 삼십 넘어가면은 이제 그 기하급수적으로 증가됩니다. 그러니까 대학생들이 취업, 신입사원 취업이 안 된다는 거는 사회적인 문제가 아니라 새로운 걸 안 하기 때문에 취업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존에 하던 일들은 다 에이아이가 대체하기 때문에 신입들이 할 일이 없습니다. 그럼 신입들이 해야 될 일은 기존에 없는 걸 깨고 들어와야 되는데, 학교가 그래서 오토데스크가 다 공짜로 제공을 해주잖아요. 그 비싼 프로그램들을. 근데 그거를 졸업 내내 이용을 안 하고 이렇게 나오게 되면 취업도 안 되고 기초가 없으니까 따라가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고급 인력으로 지금 취업할 자리가 굉장히 많이 열려 있지만 반응을 안 해주면은 이게 안타까운 현실이 일어나고 저희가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닙니다. 이게 쉽게 누구한테 가르쳐 줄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요. 앞에 말씀 것처럼요. 왜냐하면 이게 토목적인 거랑 컴퓨터적인 기초 프로그램들 이게 없으면은 그냥 이 툴 하나 배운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 이렇게 그 소프트웨어가 공간에 어떻게 녹아드는지를 대충 보여드렸고요. 이건 총괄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단 하다가 디테일들 제품들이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파트별로 올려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